예.
비, 비 오는데 일, 일합니까?
기자님 오셨네.
예?
기, 기자님.
아니, 그래, 비, 비 오는데 일, 일 안 할 줄 알고 왔는데.
응?
비 오니까 무조건 일 안 하시던데.
비 올 때 시원하게 해야지.
어, 무슨, 어.
안녕하세요.
그것도 좋구나. 아, 밑에. 근데 그거 막 띠가 뭐 지저분하지.
어, 어,
세 번 이상 하려고 하면 이, 이런 다 띠가 그 똥칠이라서. 이거 이거 처음 다 막으면 안 되고. 이렇게 보니까.
야, 뭐, 그럼 물약고 나도 그래.
응, 응. 그래갖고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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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냥 붙여. 짧은 거 있지. 좀 좁은 거. 그래갖고 요, 요 붙여. 상태 뭐, 여기 너무 딱 막으면 공기가 안 통해서.
아, 요새 와 자주 안 하고 지금 지금
<laughs> 이렇게.
요새 뭐 일 있어?
예?
일 있어?
아, 일은 없고, 뭐, 뭐, 이거 저거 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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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다 뭐. 전에 온 데하고 뭐, 크게 진도가 안 나갔, 안 나갔는데.
어, 이거 다 붙였다, 이거.
예?
이거 다 붙이고, 다 짓고.
진도 안 나갔다고요?
예.
많이 가는 거죠.
제가 볼 때 하나도 안 나갔습니다. 제 집 질 때도 뭐, 안에, 안에 내부할 때는 뭐, 한 삼 개월 동안 진도가 안 나가던데. 진도가 안 나간, 안 나간 것처럼 보, 보, 보이겠지, 뭐, 제가 볼 때는.
일이 많아요, 지금 이게, 이게.
예. 일이 많으니까, 이거 저거 하면.
이, 이놈, 이, 이거면 거의 육십 퍼센트,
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돼요.
무슨 칠십 퍼센트만 지금 오십 퍼센트.
<laughs>
아, 거의 지금 육십 퍼센트 다 됐죠, 지금. 이 정도면.
뭐 이래 하니까 뭐 보온, 보온은, 보온은 잘 되겠네. 전에는 이거, 이거는 안 하더만 이걸 또, 이거, 이거 하네. 예?
이거요?
아,
아, 이거는 이제 천장이라. 오픈 천장이라.
아, 어?
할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이거는 오픈 천장이라.
아, 예.
전에는 이거 거시기였잖아요. 루바 작업이어서 이런 걸 안 했죠.
아, 그러니까, 예. 예.
천장만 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이게,
일이, 일이 더 많은 거 아닙니까, 이거 뭐.
예? 일이 많죠, 이게.
음, 예, 그러니까.
예.
손이 많이 가고.
예.
이 케이씨씨 창 이것도 엄청난 비싼 거 쓰네. 응?
예.
지금 비싼 거 써.
어떻게 보면 더 싸요.
이, 어, 여기 지금 이제 여기서 어, 여기 이제 뿔 이만큼을 이만큼을 요, 요, 요 면에 그냥 맞, 맞춰가지고 이리 이렇게 감아 올리고 이만큼 이 정도 이렇게 그리고 그걸로 그걸로 될 거야.
어.
이걸로? 응. 내가 이 반쯤 잘라줄게. 이거, 이거 비밀은 안 돼. 이거 이면, 이면 이 천장 부분 있지.
어.
중간만 놔두고 이제 타파질로. 이게 단가?
어, 오케이.
어, 무슨 똑바로 피기를 잘랐어.
네.
예, 예.
어, 어, 어,
예, 예, 오시죠. 한번 보시죠. 멋지게 하시죠. 음. 예.
집을, 집을 새로 지으려고 이제, 예, 내가 모시, 모시고 왔습니다. 맞아. 예, 예.
잘하셨어, 잘하셨어. <laughs> 자, 멋있어. 가시죠, 이제.
이, 이,
여기 이제 흑미정을 할 거라서 이렇게 다 이제 조금
이 집이 이제 다른 집하고 달라가지고 자연 친화적인, 음, 말 그대로 완전히 그, 음, 친환경 집이.
친하게 가시죠.
보통 이래, 이래 잘 안 하잖아. 이 대나무.
이거는
음, 집, 집으로 해가지고, 집으로 대나무하고, 이건.
어? 이거 한 대가 없지.
<laughs>
이거는 이제 이거 사시, 사실로, 사실라고, 사실라고 찍었습니까?
어? 음, 음, 바깥에. 참, 참.
이것 좀 남은 거 없어?
오시, 이리 오시.
괜찮아?
근데 다 이거 한, 한 십 분 하면 돼.
이건, 이건 뭐, 모양을 해야 되는데, 모양을 해야 되는데, 모자라는데. 비닐은 처리가 안 돼. 흙이 붙으면 처리해서 안 돼. 아, 이거는 힘들지. 흙이 다 잘라붙어. 어, 그것도 뭐. 소망 좀 힘이 있어야 돼. 흙이 막 잘라붙어. 비닐은 그냥 처리가 안 돼. 이런 종류는.
아니, 요, 요 작은 가지에 조금씩 조금 달라가지고.
예. 나무가 얼마나.